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달빛소류지입니다. 오늘은 금요일입니다. 지금 퇴근 후에 김밥 사가지고 출발했고요. 이제 순환도로 타고 담양 쪽으로 나가려고 합니다. 오늘은 담양에서 짬낚시 한 열두 시까지 즐겨볼 생각입니다. 혹시 너무 붕어가 잘 나온다면 <laughs> 내일 아침까지 하고요. 장마 기간이라 그런지 하늘이 막 바로 비를 쏟을 것처럼 어둑어둑합니다. 오늘 새벽에 엄청 큰 비가 왔거든요. 저는 몰랐는데 천둥번개가 치면서 엄청 요란하게 비가 내렸다고 집사람이 <laughs> 잠을 설쳤다 하더라고요. 오늘은 초간단 세팅으로 한번 챙겨보겠습니다. 발판도 안 갖고 가고요. 낚싯대하고 뒷꽂이만 챙기겠습니다. 금요일 퇴근 후에 왔는데요. 야, 평일인데도 엄청나게 많은 조사님들이 와 계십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한 일곱 분 정도 이 소류지에 앉아 계십니다. <laughs> 어, 좀 늦게 왔으면 자리도 못 잡을 뻔했네요. 블루길이 붕어처럼 입질을 하네. 완전 붕어처럼 살살 올립니다. 초간단 세팅으로 폈습니다. 어, 붕어입니다. <laughs> 새끼 붕어. 오, 오, 야, 야, 힘 좋은 놈 한 마리 나오네요. 여덟 치급인데 와, 순간 째는 힘이 엄청 좋았습니다.
나오긴 자꾸 나옵니다. <laughs> 씨알은 좀 작습니다. 지금 잠깐 해보니까 입질이 엄청 약합니다. 아주 살짝 들거나 아래로 약간 빠는 그런 입질이 주로 나오고요. 시원한 입질이 안 나오네요. 그리고 미끼는 전체 글루텐에 한 대만 옥수수입니다. 저수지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조용조용히 하고 있습니다. 야, 괜찮은 씨알도 나오네요. 아홉 치급 같습니다. 힘이 아주 <laughs> 최고입니다. <laughs> 큰 놈들은 또 찌를 잘 올리네요. 와, 잘 됩니다. 여기 피아노 줄 소리가 엄청 잘 나네요. 힘이 최고입니다. 재밌습니다. 야, 쬐끄만 놈 나오네요. 찌를 자꾸 가져갑니다. 아, 미치겠네. 글루텐 세 봉지째입니다. 오, 빠져버리네. 아, 왜 빠졌지? 씨알이 괜찮았는데 빠졌습니다. 이 시간에도 블루길이 나와버립니다. <laughs> 이거 먹겠습니다.
씨알이 갑자기 작아졌네요. 처음 왔을 때는 글루텐을 막 큼직큼직하게 막 넣었다가 지금은 물을 정량으로 넣고 부드럽게 하고 쬐끔하게 넣고 있습니다. 괜찮네. 지금은 밤 열한 시입니다. 입질이 많이 줄었습니다. 초저녁 막 케미 끼고는 입질이 엄청 활발했는데요. 지금 입질 안 온 지가 좀 됐습니다. 이제 곧 들어갈 시간이네요. 한 십오 분만 있다가 정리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집에 갈라는데 씨알 좋은 거 나오네. <laughs> 아, 집에 가야겠습니다. 진짜 그만해야지. 계속 나올 것 같네요. 아, 짧은 시간 재밌겠네요. 여기다 바로 놔준 방생입니다. 잘 가라. 와, 가가. 빨리 가, 빨리 가. 야, 나 잘 탄다. 가라. 음, 거기 아니야.
아, 지금은 밤 열두 시 반입니다. 원래 아까 진작 접으려고 했는데 마지막 가기 전에 한 마리가 나와가지고 조금 더 하다 보니까 많이 늦어졌네요. 오늘 담양에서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니지만 손맛을 많이 봤습니다. 아, 진짜 재밌게 했네요. 한 아홉 치, 여덟 치, 일곱 치 어, 그런 애들 한 열댓 마리 잡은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만족스럽습니다. <laughs> 아, 오늘은 빨리 들어가서 자고요. 내일 제대로 주말에 일 박 이 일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이만하겠습니다.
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.
안녕히 계십시오.